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선 데일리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를 준비해봤는데요. 요즘 날씨가 진짜 완전 여름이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만 단독으로 입어도 충분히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 추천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꼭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로 러블리하면서도 고급진 분위기의 원피스인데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어깨 스트링으로 스퀘어 넥이나 오픈숄더로도 입을 수 있고요. 린넨 원단이라 가벼워서 편하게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편안하면서도 날씬하게 보여야 하는 중요한 허리라인. 밴딩으로 되어 있고 안에 속치마도 있어서 활동하기가 너무 편해요. 메인 컬러는 네이비고요. 네이비, 아이보리, 소라 세 가지 색상 있습니다. 꾸안꾸룩으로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는 청순미를 담아낸 디자인으로 여름 시즌에 딱 어울리는 시원하고 부드러운 소재의 원피스를 가져왔습니다. 움직일 때마다 살랑거리는 실루엣이 정말 너무 예뻐요. 피부에 닿는 느낌도 부드러워서 착용감이 좋고 통기성도 좋아서 한여름에도 쾌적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허리 라인은 허리끈으로 체형에 맞게 조절해서 입을 수 있고 하늘하늘하게 허리 안 하고 입어도 세련된 분위기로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풀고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halter neck 라인이 가슴과 어깨를 안정적으로 잡아줘서 목선도 길어 보이게 해줘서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올림머리나 로우 분으로 묶어서 목선이 드러나게 입으면 더욱더 청순한 무드 완성 가능합니다. 활용도 완전 up이에요. 완전 추천 추천! 세 번째는 가디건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완전 기본 중에 기본 여름 가디건 종결템이에요. 한여름에도 민소매나 나시 위에 가볍게 걸칠 수 있고 실내에서 에어컨으로 살짝 추울 때도 걸치기 너무 좋아요. 이렇게 롱원피스나 미니 원피스에 입으셔도 러블리 자체고요. 크롭 기장으로 어디에서나 찰떡같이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까끌한 촉감 아니고 가볍고 구김 없는 부드러운 촉감이라 너무너무 편해요. 워낙 다양하게 매치 가능한 기본템이다 보니 한 개쯤은 꼭 소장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색상은 아이보리, 핑크, 소라, 블랙 있습니다.
네 번째는 맑고 깨끗한 느낌의 펀칭 미니 원피스. 이 원피스는 여름 데일리 룩이나 휴양지 룩으로 제격이에요. 휴양지에서는 여기에다가 밀짚 모자만 써줘도 코디 완성! 너무 예쁘고요. 데일리 룩으로는 간단하게 가방으로 포인트만 줘도 귀엽게 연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넥라인에 달린 tassel 장식이 이 원피스의 포인트입니다. 원하는 스타일링에 따라 묶고 풀 수 있고 소매 7부 기장으로 팔뚝 커버도 가능해요. 핏도 여유 있고 벨트 착용도 할 수 있어서 다양한 스타일링도 가능합니다. 아, 또 그리고 허리선이 다리가 딱 길어 보이게 해주는 위치에 잡혀 있어서 길고 슬림하게 보여져요. 여러분, 이거 입고 귀엽고 발랄하고 청초한 분위기 다 해주세요. 오늘 이렇게 데일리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들로 추천드려봤는데 어때요? 진짜 데일리로 입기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도 마음에 쏙 드셨으면 정말 좋겠어요. 밍밍이 룩북은 매주 목요일날 찾아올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보고 싶은 옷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쇼핑몰 리유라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주에도 예쁜 옷 많이 많이 들고 다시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